콤마 a분의 2파이. 이 닫힌 구간에서 함수 fx가 2 sin ax 더하기 b가 있다. 근데 저 fx가 a라는 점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콤마 0도 지나고 2분의 7파이 콤마 0도 지난다. 30a 더하기 b의 값을 구해보라 라고 돼 있어, 안 돼 있어? 돼 있는 거야. 얘는 어쨌든 그래프가 sin ax의 그래프를 두 배 튀긴 후에 b만큼 평행 이동한 거야 지금, 그지? 이해는 돼요, 안 돼요? 그럼 그래프가 어쨌든 이렇게 삼각함수 그래프가 있다고 쳐보자고. 요놈은 살짝 삐딱한데 얘가 가운데 되는 선을 딱 자른 거야 그냥. 얘가 누가 돼? y equal b가 되는 거지. 맞아요? 그놈에 대해서 이 높이가 2가 돼야 되고 이 높이도 2가 되는 그림인 거야 그냥. 두 개 튀겼으니까. 그러니까 y축이 어디인지는 안 찾았어 그냥. 의미가 없거든. 졸지 말고. 여기까지 돼요? 돼, 안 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점이 하나가 A점이 됐다고 생각해봐 그냥. 마이너스 이 점이 되라는 법은 없는 거죠. 여기 B니까. 어딘가에 아무렇게 하나 딱 그렸다 쳐봐 이렇게. 얘가 y equal 제로래. 모르는 거야. y equal 제로가 어디 있는지, 그지? 그러면 점 하나가 만나는 점들이 이렇게 다 생길 거야 이렇게. 수많은 점들이 생길 텐데 그냥 내가 이 점을 A라고 가정해봐 그냥. 아, 점들 중에 아무거나 그냥 y축을 안 잡았으니까 상관이 없잖아. 그럼 저 점이 A점이 되면 B점이 될 수 있는 위치가 요 타입과 요 타입이 보이지 않니? 어차피 이 타입은 얘랑 똑같은 타입이야. 주기가 있기 때문에. 주기가 있기 때문에. 주기 더해버리면 된다. 주기 더해버려. 근데 얘하고 얘하고는 약간 다른 타입이야. 그지? 두 개 타입을 조사하면 끝나 그냥. 복잡하게 설명할 필요가 없어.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B를 모르는 상태고 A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리려고 하면 시간이 다 가는 거야. 그렇게 그릴 필요가 없다고. 어차피 A, B라는 점은 Y좌표가 얼마예요?
0이잖아요. 그럼 x축과의 교점을 찾아야 되는 거야. 누가? 이 삼각함수의 그래프가. 근데 b가 뭔지를 모르니 그냥 어쨌든 진폭이라고 하는데 진폭이 지금 위로 2, 아래로 2인 사인 그래프를 그려놓는 거지 그냥. 오케이? 그럼 얘가 한 가운데로 y equal b인 거고 y equal 0이 뭐 여기에 그리든 여기 그리든 상관이 없어. 그러니까 위에가 더 편해서 위에 잡은 거야. 그러면 y equal 0을 탁 그리면 AB가 될 수 있는 점들이 얘네들인 거잖아. 결국에 계속 가면. 이해가죠? 근데 그 수많은 점들 중에 A점 하나 찍은 거야 그냥. 상관없잖아. Y축을 난 안 잡았으니까. 그쵸? 그럼 요 점이 A라는 점이라고 놓고 나면 B가 가능한 게 요 타입과 요 타입 두 가지가 있다는 거야. 어차피 얘는 요놈에다 주기를 더한 형태일 거기 때문에 어차피 가능한 AB를 찾으러 가는 데 있어서 주기만 더해주면 어차피 나올 거니까 타입을 나눠보자는 거야. 딱 가죠? 일단 이 식의 주기 얼마예요? A분의 2파이가 되고 있어, 안 되고 있어? 되고 있는 거지. 자, B1의 경우를 먼저 살펴봅시다. B1의 경우. B1의 경우는 요놈이 요렇게 가든 요렇게 가든 어쨌든 주기 a분의 2파이만큼씩을 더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결국에 2분의 7파이라는 놈이 마이너스 B2를 먼저 볼게. 미안해. B2가 좀 더 쉬우니까 B2 먼저 할 건데 B2의 경우는 2분의 7파이라는 점이 마이너스 2분의 파이라는 점에다가 주기에다가 정수배를 한 놈이겠지 뭐. 맞아 안 맞아? 이해 가셨나요? 그래요? 안 그래요? 이해 가셨죠? 그러면 주기가 얼마야? A분의 2파이가 되는 거고 그 정수배를 K라는 숫자 써도 되나요? K라고 써보자 이렇게. 납득가? 그러니까 요 위치와 요 위치는 똑같은 위치잖아 지금. 여기 주기, 여기 주기잖아, 주기. 그 주기만큼 점프해서 계속 가는 거야. 가다 보면 2분의 7파이가 나온다는 얘기지. 아직 A를 모르니까. 이해됐어요 여러분? 근데 A의 범위가 있거든. 저 A 범위에다가 이 정수 K를 집어넣어, A를 집어넣어서 찾고자 하는 게 목적이야 지금. 자, 마이너스 2분의 파이 넘어가면 얼마야? 4파이가 되죠? 4파이.
얘는 a분의 2파이 곱하기 정수 k. 그러면 2파이랑 4파이 약분하면 2 남아 안 남아? 되죠? 그럼 a는 얼마? 2분의 k가 되는 거야. 그지? 근데 a의 범위가 여기 있어. 집어넣어 보자는 거야. 집어넣으면 2분의 k가 a가 0보다 크고 7분의 4보다는 작으니 이 새끼가 2분의 k가 될 거고 k가 0보다 크고 7분의 8보다는 작다가 만들어져서 얘는 반드시 정수여야 되잖아. 그지? 주기의 배수니까 주기의 배수. 뭐밖에 없어 k는? 1밖에 없어. 똑같이 가요 안 가요? B는 어떻게 찾아요? 일단 K가 1이면 A는 얼마야? 2분의 1이지. A가 2분의 1을 찾고 나면 A라는 점이나 B라는 점 중에 아무거나 대입해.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콤마 제로가 y equal 2 곱하기 sin 2분의 1 x 더하기 b 위에 있어야 되잖아. 집어넣으면 b값 나와 안 나와? 나올 거잖아. 그 b가 이 새끼가 지금 유리수라고 조건을 준 거 보니까 둘 중에 하나는 뭐 무리수가 나오고 하나는 유리수가 나오나 보다. 그치? 해보자. 0은 2 곱하기 sin 마이너스 4분의 파이. sin 마이너스 4분의 파이는 누구랑 같으냐? 마이너스 4 sin 4분의 파이가 같죠? 기함수니까 마이너스 빠져나오잖아. 맞지? 코사인은 우함수야. 못 빠져나와. 그죠? 그럼 사인 4분의 파이는 얼마야? 2분의 루트 2. 헉? B가 딱 루트 2가 만들어지니까 무리수. 운이 없죠? 처음에 시험장에서 이럴 수도 있는 거야. 시험장에서 유리수가 딱 나왔어. 그러면 무리수 확인, 다른 거 확인하지 말고 일단 넘어가. 그리고 체크를 해놔. 뭘 내가 검사할 때 체크를 해야 되는지. 그치? 시간이 남으면 다른 한쪽에서 뭔가 또 이상한 현상이 벌어질 수도 있고 내가 실수했을 수도 있으니까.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일단 답 나와서 체크해놓고 넘어가고 다른 문제 풀고 그렇게 가면 되겠지. 근데 나는 재수가 없어서 답이 안 나왔어. 확인해야지 뭐 무조건. 두 번째 어떤 경우? B1의 경우가 되겠네. 그치? B1의 경우야. 그럼 B1의 경우는 얘와 얘의 중점이 이렇게 되는 거야. 얘가 되더라도 중점이 얘가 되는 거야. 자, 잘 봐. B1이 그러니까 점이, B라는 점이 여기 있으면은 얘와 얘 대칭이 얘가 되고, 얘가 되면 대칭축이 얘가 되는 거지. 그죠? 그럼 대칭축이 얼만큼씩 밀려가? 반주기만큼씩 밀려가는 거 보여 안 보여? 보입니까?
보여요? 다시 B1이 얘면 대칭축이 얘. 그지? B1이 여기가 될 수도 있잖아. 그지? 얘가 되면 대칭축이 얘하고 얘 대칭축은 얘잖아. 또 마찬가지로 밀려가면 대칭축이 이렇게 돼. 대칭축이 이 그래프에 반주기씩 계속 늘어나 안 늘어나? 늘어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잖아. 그죠? 그래서 이렇게 풀까지 되면 마이너스 2분의 파이와 누구의? 2분의 7파이에 2로 나눈 대칭축이, 오케이? 대칭축이 누구, 누구, 누구? 반주기에 마찬가지로 정수배가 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해돼? 사인의 그래프는 어찌됐든 여기서 출발을 했을 거 아니야. 가운데에서. 잠깐만, 잠깐만. 얘를 찾아야 돼. 미안해. 얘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쪽이죠. 그러면 얘가 원점이라고 놓으면 저렇게 하면 안 나오겠다. 얘를 내가 원점이라고 여기 y축이라고 잡으면 예를 들어서 요 4분의 1 주기에서 반주기씩 이동하는 거죠. 예를 들면 자, 이게 반주기는 얼마냐면 주기가 아까 얼마였어요, 얘들아? a분의 2파이잖아. 얘가 애초에 y축이 여기 있다고 쳐볼게, y축. 그러면 요만큼 간 건 요 4, a분의 2파이의 4분의 1이 되는 거야. 그죠? 2a분의 파이. 이렇게 할게. 주기의 4분의 1배를 한 후에 반주기의 정수배다라고 하는 게 정확하게 맞을 것 같아요. 처음에 방법으로 풀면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
뭔 소리예요?
이해를 못했어? 대칭축을 찾은 거잖아, 우리가. 그지? 대칭축. 이 대칭축 얘가 요 놈이 y축이라고 생각하고 요 기준에서 요만큼 가야 되겠다. 4분의 1 주기 갔다가 반주기씩 계속 점프가 되는 형태라는 거지. 이 새끼가 축이면 어차피 값인 거잖아, 값. 아까는 선생님 뭐라고 했었어? 그냥 반주기 곱하기 정수라고 했었잖아. 반주기 곱하기 정수는 이 값을 찾은 거야, 선생님. 얘, 얘, 얘. 근데 실제로 정은 여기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만큼을 더해서 반주기 더 곱하기 정수를 해줘야 된다는 거지. 납득하니? 유진태? 응.
아까는 y축을 안 잡았는데 두 점의 대칭축을 가지고 우리가 풀려고 하는 거잖아. 그럼 이 값이 반주기씩 늘어나는 거지 얘가 반주기의 정수배인 건 아니잖아. 요만큼이 실제로 원래 사인의 그래프 요렇게 그려진다면 이게 y축이었다고 치면 요 점에서 요만큼 가고 나서 대칭축이 반주기, 반주기씩을 늘어나는 꼴이라는 거지. 이해되지? 아, 안 돼, 안 돼. 유진 돼?
생각해보면.
생각해볼게요. 와. 아니면 이렇게 풀어도 돼. 아니, 똑같은데 그래서. 아니야, 이렇게 풀어야 돼. 이렇게 풀어야 돼. 아까 이거 빼고 풀면 답이 다르게 나와. 주기가 얼마예요? 아까 a분의 2파이. 얘도 반주기니까 a분의 파이. 정수를 k라고 두는 거야. 그죠? 얘 2가 또 내려올 거 아니에요. 그죠? 아니면 2를 곱해버릴게. 얘가 3파이가 되지? 2는 여기 곱해버리면 2a분의 2파이. 얘는 2를 곱해버리면 a분의 2파이 k. 여기까지 되죠? 정리만 한 거야 그냥. 요 2는 이렇게 약분될 거고 여기다 a를 곱할게. 그리고 파이는 약분시켜버릴게. A를 곱하면 3a. 얘는 1. 얘는 뭐가 남아? K, 2k가 필요한 거야. 그럼 a 값이 필요해. 우리는 3분의 1 더하기 2k가 나와. 얘가 0보다 크고 뭐보다 7분의 4보다 작다를 만족하는 정수 k를 찾아야 돼. 3 곱해서 정리하면 21을 곱해야 되는구나. 21을 곱해서 정리하면 12 이렇게 나와. 요것만 풀면 되네. 일단 7이 넘어가 21k가 7이 넘어가 뭐보다 5보다 작다가 돼서 응? 뭐 계산 틀렸나 보다.
네, 3 곱하면 어,
잘못됐지? 다시 할게. 차근차근 풀자. 2는 약분시켰고 파이는 날렸어. 다시 적으면 3은 a분의 파이 더하기 얘는 a분의 2k.
파이 날렸어.
파이 날렸으니까. K분의 그럼 A. A를 곱하면 똑같은 거 아니야, 아까랑?
아, 그 여기까지 맞았던 것 같아.
그럼 3A 빼기 3A가 1 더하기 2K 나와, 안 나와? 똑같은데?
아니, 몇 번?
너 K 얼마 가능해? 0 들어가, 안 들어가?
네.
아, K가 정수면 되니까. K가 0이 되네. 0이 가능하지? 0 넣으면 만족하네. 1은 안 되죠. 아까 21분에 뭐 3가 나와서 선생님, 정수가 없네 라고 했는데 0이 되네. 0을 넣으면 되잖아, 그냥. 그지? K가 0이면 A는 얼마야? 3분의 1. K가 0이 가능하네. 이해되죠? 그럼 마찬가지로 점 대입해서 풀면 저거 답이 나올 거야. 해봐. 어려워. 이 문제 어려운 문제야. 어렵죠. 어렵습니다. 맞춘 사람. 어떻게 풀었어?
저렇게 비슷하게 했는데 그 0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Y축 갖고 가니까 조금 더
잡고 그냥 풀어버렸어, 그냥? 애초에. 정리해봐봐. 이게 몇 년도 문제야?
10.
22년. 최근에 나온 기출들 중에 좀 난이도 있는 문제. 삼각함수가 이렇게 어렵게 나올 수 있다. 를 조금 보여주는 문제야. 쉽지 않아요.
근데 저거 B2 할 때 K 있잖아요. 근데 저게 그 왜 정수라고 하는 거예요?
주기만큼 이동을 해야 되니까.
사인은 항상 이렇게 한 번이 아니에요. 주기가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기 길이인 거지, 길이. 요 점의 위치는 요 점에다가 한 주기 더해서 나와도 되고, 두 주기 더해도 되고, 세 주기 더해도 되고, 네 주기 더해도 되고, 그렇게 가다 보면 요 점의 위치가 항상 떨어져, 안 떨어져? 떨어지는 거잖아. 그럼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 주기만큼씩 계속 이동을 하다 보면 2분의 7 파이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그니 주기의 정수배를 해서 여기다 주기의 정수배를 더한 게 얘가 나온다는 얘기지.
아,
그쵸? 근데 이제 B1은 좀 어렵단 말이야. B1은 주기만큼 점프하는 게 아니라 얘와 얘의 축이 얘 가운데 중점이 얘다 내가 풀어야 되는데 얘가 0이 여기 있는 거야 지금. 그지? Y축.
요만큼 계산을 하고 거기에 주기의 4분의 1인 거지? 거기에 주기의 배수가 아니라 반주기의 정수배가 되는 거지. 대칭축은 여기서 계속 반주기씩 늘어나고 있는 거니까. 이해되죠? 이해가? 그게 조금 어려웠을 것 같다. 그지? 요 부분. 주기의 4분의 1을 하는 이유가 처음 위치 얘를 y축 잡아버리면 요만큼을 계산하고 출발해야 된다는 얘기지. 처음 만족하는 게. 그러니까 여기가 A일 때 얘가 B1일 수도 있잖아. 맞아, 맞아. 요놈의 가운데 값에서 반주기씩 더해지는 거야. 주기. 그렇게 가는 거야. 이해돼요? 조금만.